allfc.
송나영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The Red Corner! muaythai 십육 전 십사 승 일 패, 프로 mma 한일전 이전승 이 케이오, 대한 muaythai 협회 국가대표, 대한종합 축구협회 챔피언, 대한민국 최연소 muaythai 챔피언, 국제체육관 령프로모션 슈퍼 비너스 장! 장!
전찬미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아, 섀도우 하는 몸놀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 펀치 날리는 그 각도가 상당히 예리하고 날카로워 보이죠?
네, 여자 선수 치고 상당히 날렵한 모습입니다.
자, 신장은 백팔십 센티미터의 송나영 선수가 많이 큽니다. 과연 초대 챔피언의 어느 선수가 오를지 전찬미와 송나영 선수의 경기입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접근에 들어가고 있는 전찬미.
코리아 론다로지라는 별명 갖고 있는 전찬미 선수. 그렇죠. 저 보고, 그렇죠.
자, 들어가면서 전찬미의 펀치.
상대를 보고 있었습니다.
자, knee kick 준비하고 있는 송나영. 자, takedown.
업어치기!
여기서 돌아갔습니다.
업어치기, 그렇지. 어, 백을 잡히면 안 되는데요. 전찬미 선수.
자, 다시
긴 리치를 이용해 우리 송나영 선수가 가드 포지션으로 가는데, 암,
송나영으로서는 또 엘보 조심해야 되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송나영 선수가 암바 시도를 지금 하려고 하고, 기무라 시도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복부 쪽에 펀치를 내면서 다시 안면 쪽에 pounding 전찬미.
전찬미 선수가 힘이 좋거든요. 어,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자, 트라이앵글. 아, 다시.
그렇죠. 발로 밀어내야죠. 발로 차도 괜찮은데 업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팔을 집어넣으면서 전찬미 선수가 이제 빠져나오려고 합니다. 송나영 선수가 전찬미의 지금 얼굴을, 목 부위를 완전히 지금 감았습니다.
뭔가 좀 그립은 정확하게 들어간 것 같지 않은데요.
어, 양 선수 모두 트라이앵글 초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 자, 서로 지금 아,
송나영 선수가 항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송나영 선수가 송나영 선수가 지금
전찬미가 트라이앵글 기술.
송나영 선수가 지금 항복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전찬미 선수 기가 막히게 그립을 잡았습니다. armbar 그립에 이은 아 트라이앵글 그립까지 기가 막혔습니다.
아, 여기서 빠져나왔습니다.
정말.
자, 빠져나온 상황에서 다시 펀치, 전찬미 pounding. 자, 척추 쪽은 아니고 이제 후두, 아니, 엉덩이 쪽은 지금 이제 엘보로 공격할 수가 있죠.
네, 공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펀치, 다시
아우, 내려찍기를 바디에 내려찍기를 시도하고 있는 전찬미 선수.
찍어보고 있는 전찬미.
야, 두 선수 그라, 그라운드 기량이 훌륭한데요.
자, 다시 펀치 교환하고 있는 전찬미와 송나영.
아, knee kick 시도하고 있는.
다시 전찬미. 자, 다시 엘보, 엘보.
그렇죠, 팔굽. 역시 muaythai 챔피언 같습니다. 우리 송나영 선수가 리치 활용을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케이지 컨트롤도 잘하고.
자, 큰 키의 지금 송나영 선수를 knee kick으로, 그러나 거리가 맞지 않았습니다.
아우, 엘보!
다시 엘보 들어갔습니다. 전찬미 엘보.
아우.
그러나 송나영 밀리지 않습니다. 다시 자세 취하고 있습니다. 다시 low hook
아, 엘보 시도를 해야 되는데요. 붙었을 때는. 근접에서는 엘보, 떨어졌을 때는 킥을. 그렇죠. 발 잡고 takedown을
잡고 펀치 takedown. 전찬미 elbow, elbow.
팔굽을 날리고 있습니다.
자, 엘보가 계속 들어갑니다.
armbar 조심해야 됩니다. armbar 조심해야 됩니다. armbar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송나영 선수가 긴 리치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전찬미 선수가 팔을, 오른팔을 잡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armbar 시도,
자, 송나영은 armbar를 시도하고 있고 전찬미는 위에서 pounding 공격 이후에 팔이 잡혔습니다.
그라운드 준비를 그렇죠.
자, 여기서 넘어가면 위험한데요, 전찬미.
눌러줘야죠. 눌러줘야죠. 우리 전찬미 선수가 잘 눌러주고 있고 송나영 선수가 지금 armbar 시도를 잘하고 있습니다. 창과 방패.
자, 무릎으로.
얼굴 knee kick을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전찬미 선수가 순간 흥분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얼굴 knee kick은 이 안 되는 공격이죠.
선수 보호 차원에서 얼굴의 knee kick과 stamping kick, 발로 밟는 행위나 발로 차는 행위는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규정에 있어서 이 어, 얼굴 knee kick은 어, 반칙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주의를 받고 있습니다.
아, 전찬미 선수가 순간 이제 흥분했겠지만 이 어, 얼굴 knee kick은 허용되지 않는 기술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앉아, 앉아.
아,
자, 지금 이 송나영 선수가 상당히 좀 힘들어 하는데,
목이 너무 아파요.
자, 여, 이 공격은 허용되지 않는 기술이, 아, 네.
그렇죠. 안면에 정확히 공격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네, 안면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네.
가드 사-, 위에 공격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송나영 선수가 경기를 포기하게 되면은 전찬미 선수가 승리가 되겠고요.
네.
안면에 들어가서 데미지가 있었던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네.
송나영 선수 상당히 준비를 잘했고 너무 잘했는데 빨리 회복을 하고 또 복귀를 해야 되겠죠. 다시 경기 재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송나영 선수 측에서는 지금 이 전찬미 선수의 어, 저 공격이 이제 반칙이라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반칙하면 주의를 한번 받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이 라운드, 삼 라운드가 있는 경기가 되-, 경기는 삼 라운드에 반칙이 나오거나 이 라운드에 나오시면 전 라운드 점수로 이 경기를 승패를 나누지만 일 라운드 경기일 때는 반칙을 한 번은 주의를 받고 두 번은 경고를 받습니다.
네. 경고.
네.
세 번이 나오면 이제 반칙패죠.
세 번은 실격입니다.
네, 반칙패죠.
예, 그렇습니다.
자, 송나영 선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지금 포기하면 안 되죠, 송나영 선수.
네. 자, 송나영 선수가 다시 일어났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아마 전찬미 선수도 좀 흥분한 상황에서의 그런 이제 그 반칙 기술을 했는데 주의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공격 펼치고 있습니다.
아, 엘보 공격. 예.
전찬미와 송나영. 다시 knee kick 올려차보고 있는 전찬미.
아,
다시 knee kick.
장신의 키를, 키를 이용해 트라이앵글, 아, guillotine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데요.
Takedown.
잘 방어해내야 됩니다. 그렇죠. 엉덩이 들고 방어해내야 됩니다.
자, guillotine choke는 지금 송나영 선수가 좀 시도를 하고 있고, 네.
네, 시도를 했는데 그립이 지금 정확히 들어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네.
숨을 쉴 수 있는 빈틈이 있으면 숨이 다 쉬어지거든요.
자, 다시 위쪽에서 전찬미의 공격.
그렇죠. 우리 송나영 선수 특기가 태권도로 알고 있는데 그라운드가 굉장히 훌륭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전찬미가 위에서 공격 펼치고, 그리고 팔을 뺏긴 상황에서도 전찬미의 그 파괴력 있는 공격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요.
네, 그렇습니다.
자, 송나영 선수가 지금
송나영 선수 암바 시도를 하는데 전찬미 선수가 지금 잘 방어를 해내고 있고요.
그렇죠.
우리 송나영 선수가 가지고 있는 신체 조건을 잘 활용해서 정말 주짓수에 특화된 기술들로 오늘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타격에서는 전찬미 선수하고 맞붙으면 안 되거든요.
자, 전찬미 선수의 공격. 자, 두 선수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는 주심입니다.
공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referee가 오 초 사인을 주고 바로 공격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파이트. 타격에서는 전찬미 선수가 좀 앞서고 있거든요.
어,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리 상대가 타격을 잘해도 이 리치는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네. 자, 다시 pounding. 전찬미.
어떻게든 armbar나 트라이앵글 시도를 하려고 하는 우리 송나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사이드로 가야 되거든요.
네.
전찬미 선수가 왜 가드에서 싸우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상대를 눌러주면서 사이드로 가야 되는데 상당히 지쳐 보이는 우리 송나영 선수.
공격 펼치는 뭐 전찬미 선수도 그렇고요. 두 선수가 과연 십 분의 시간을 버텨낼 수 있을지. 자, 다시 주심이 떼어놓습니다.
네, 역시 referee가 아주 깔끔하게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누주한 경기는 allfc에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레프트 펀치, 라이트, 전찬미 타격. 자, 송나영 선수는 지금 방어가 지금 되고 있는데,
어우, 라이트 훅이 들어갑니다.
머리카락! 아, 죄송해요. 머리카락 잡아요.
자, 머리카락을 잡는다는 아, 얘기도 지금 하는데, 이 두 선수의 그 선수들이 얼마나 그 신경전을 지금 펼치겠어요.
선수들이 또 시합 때 <laughs> 그렇습니다.
네.
흥분해가지고 또 상대의 머리를 또 잡아 당기는 경우도 있, 예, 이런 경우는 또 잘 없는데
자, 엘보가 좀 열려 있는데 엘보 전찬미.
이 하프가드나 사이드에서 제일 위험한 게 엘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일본의 유명한 아오키 신야가 정말 떠오를 정도로 우리 송나영 선수 그라운드 준비를 정말 철저하게 준비를 잘했습니다. 전찬미 선수 뒤로 빠져나와.
자, 전찬미 선수의 공격, 다시 송나영.
그렇죠.
그러나 자세 뺏기지 않고 있는 전찬미.
그렇죠. 사이드를 타야죠.
자, 사이드 쪽으로 가면은 엘보가 다시 또 전찬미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이드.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전찬미 선수가 밀고 일어나서 로우 킥으로 상대를 공략해 주는 게 좋은데요. 굳이 가드에서 하체가 긴 상대와 가드에서 싸움을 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네.
pounding을 때릴 때 armbar나 트라이앵글이 순식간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치열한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전찬미 선수와 송나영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전찬미가 위에서 송나영 선수가 지금 아래쪽에서 펀치를 내고 있는데 회심의 일격을 날리고 있는 전찬미.
그렇죠. 야, 송나영 선수 정말 준비를 철저하게 해갖고 왔고요. 전찬미 선수도 정말 잘 방어하면서 공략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엘보로 후두부 공격은 반칙입니다.
후두부. 어. 그렇죠. 후두부 공격을 하면 안 되죠.
네. 선수들이 이제 치열하게 막 경기하다 보면은 순간 이제 흥분된 상태에서 어, 저런 이제 행위를 하게 되는데요.
맞습니다. 허리를 잡아주는 것보다 전찬미 선수는 pounding을 좀 때려주, 때려주기보다 pounding 하는 시종을 하면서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아, 오모플라타.
이 전찬미 선수가 지금 이제 상체를 상당히 밀착했기 때문에 송나영 선수의 그 방어가 좀처럼 빠져나오질 못해요.
맞습니다. 송나영 선수가 하체를 이용해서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전찬미 선수가 밀착을 시켜서 지금 방어를 해내고 있습니다.
네.
밀착이 안 돼 있으면 바로 기술이 걸리거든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송나영 선수의 그 긴 다리에 어떤 그 기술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전찬미 선수와 송나영 선수의 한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야, 정말 진흙탕 싸움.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진흙탕 싸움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어, 판정이 내려질지 정말 어, 이 초대 챔피언에 오르는 자리인데요. 전찬미 선수와 송나영 선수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송나영 선수 어, 좋은 경기 했고요. 네. 전찬미 선수도 잘했고요.
저는 전찬미 선수가 쉽게 제압할 줄 알았는데 정말 우리 송나영 선수, 야, 오늘 너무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이제 판정 결과가 발표가 되겠습니다.
같은 리치인 경우는 전찬미 선수가 모든 경기를 일 라운드 케이오로 이겼거든요.
네.
근데 리치 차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백팔십과 백육십구, 엄청난 리치 차이거든요.
네. 자, 과연 어떤 선수의 손에 올라갈지.
부심 및 주심 본부석으로 모이겠습니다.
자, 판정이 조금 이제 시간이 걸리는군요. 송나영 선수와 전찬미 선수의 그 경기가 끝났고요. 네 명의 부심이 이제 판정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판정에 좀 어려움이, 네.
아, 왜 판정에 시간이 가냐면은,
이 기술 서로 어떤 기술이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서로 양발로 상대방을 트라이앵글 초크를 걸고 있으면서 양 선수 모두 트라이앵글 초크를 걸고 있고 전찬미 선수가 armbar, 트라이앵글 armbar를 시도했던 경우죠.
네. 네. 자, 그리고 이것은 이제 전찬미 선수가 위에서 공격 펼치고 pounding을 했었던 장면입니다. 자, 엘보 공격이 날카롭게 들어갔었던 전찬미. 자, 이제 판정 결과 발표가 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이 판정이 어, 쉽게 되질 않는데요.
경고를 받으면은
자, 판정이 지금 판정 결과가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심판 이 대 이 동률로 오 분 일 라운드 연장전에 돌입합니다.
아, 챔피언 전일 경우에는
자, 이 대 이 무승부가 돼서 오 분의 연장전을 좀 치르는군요.
챔피언 전일 경우에는 이렇게 맞습니다.
네.
우리 주부심들이 지금 뭐 처음 네, 이 룰이 시도되니까 지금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주의는 판정에 아무런 경과, 결과를 미치지 않거든요. 저희 올에프씨에서는 경고를 받았을 경우에는 판정으로 하면 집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어, 연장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선수의 경기 오 분의 연장전입니다.
십 분 일 라운드, 오 분 일 라운드가 가능합니다. 챔피언전은 십오 분 일 라운드로 진행될 수도 있고요.
네. 자, 연장전에 돌입한 전찬미 선수와 송나영 선수입니다. 자, 훅을 날려보고 있는 송나영. 자, 백스핀 블로우 전찬미. 자, 복부 쪽에 맞았습니다.
그렇죠. 미들킥 들어갔습니다.
미들킥 들어갔습니다. 전찬미 선수의 미들킥이 송나영의 복부 쪽에 들어갑니다.
오늘 왜 이렇게 킥을 안 하나 했습니다. 전찬미 선수 장기가 킥과 knee kick인데 리치가 정말 게임에서는 무시 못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찬미 선수도 쉽게 들어가지를 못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이 잘 닿질 않죠.
네. 밀어붙이고 있는 전찬미. 자, 안면 쪽에 펀치냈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전찬미 선수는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는 스타일로 경기를 풀어야 되겠고요. 그라운드가 뛰어나오는 송나영 선수는 그라운드를 끌고 가려면 붙어야 되겠죠.
네.
백 스텝을 밟을 필요가 없습니다. 송나영, 송나영 선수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이 두 선수가 이제 십 분의 경기가 끝나고 오 분의 연장전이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좀 엄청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른손 닿질 않았습니다. 다시 훅 공격. 다시 미들킥 들어갔습니다.
어, 미들킥 들어갔습니다.
자, 전찬미 선수의 미들킥 백스핀 블로우. 자, 송나영 선수는 takedown을 좀 시도하려고 하는데,
그렇죠. 그라운드 상황으로 전찬미 선수 가게 되면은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송나영 선수 끌고 가야 됩니다.
네.
takedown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도망가게 되면은 그림이 안 나오죠.
자, 많이 지쳐 보이는 송나영 선수입니다.
다시 왼발 로우 킥 전찬미.
송나영 선수가 조금 지치긴 지쳐 보이는데요. 그래도 이기려면은 밀고 들어가서 클린치를 해서 그라운드, 그렇죠. 그라운드로 끌고 가야 됩니다.
네. 저것이 이제 체력이 있을 때는 그라운드 기술로 갈 수가 있겠지만 이제 본인이 체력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그라운드 기술 잘 안 가네요.
그렇죠. 미들 킥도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상대를 체육다, 체, 어, takedown 시킨다는 것 자체가 두 배의 체력이 소모되는 거기 때문에
자, 많이 지쳐 보이는 송나영. 다시 knee kick 전찬미. 오 분의 연장전을 치르고 있는 전찬미 선수와 송나영. 좀처럼 그라운드 기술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전찬미 선수입니다.
밀어붙여야 되는데 우리 전찬미 선수는 그렇죠.
다시 로우 킥.
상하 컨비네이션으로 잘 이용해서 밀어붙여야 됩니다. 전략적으로 전찬미 선수는 타격을 해야 되고 우리 송나영 선수는 그라운드 가려면은 붙어야 되는데
자, 전찬미 접근전. 아, 오른손 훅 공격 송나영. 다시 안면 쪽에 전찬미의 공격 들어갑니다.
아
다시 knee kick. Knee kick. 자, 조금 송나영 선수가 위험한데요.
위험합니다.
네.
위험합니다.
자, 계속해서 knee kick을 구사하고 있는 전찬미.
어우, 위험했습니다. 송나영 선수가 키가 원체 크기 때문에 knee kick이 얼굴에 지금 잘 안 닿아서 그렇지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전찬미 선수가 송나영의 얼굴을 당기면서 knee kick을 시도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자, 이제 채 일 분이 남질 않았습니다.
많이 지쳐 있습니다. 송나영 선수.
네.
묶고 나오는 머리가 지금 머리띠가 빠질 정도로 지금 정말 투혼을 발휘하고 있는 송나영 선수.
자, 이제 시간은 거의 다 됐습니다.
데미지를 받았는데 하체 쪽에 지금 쩔뚝거리고 있습니다.
아, 다시 레프트 맞았습니다.
데미지 받았습니다.
자, 펀치 내고 있는 전찬미. 자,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조금만 더 공격시키면은 피니시 할 것 같은데요.
공격하는 전찬미 선수도 좀 많이 지쳤죠.
그렇습니다.
오 분의 연장전 경기 끝났습니다. 자, 풀썩 주저앉는 송나영 그리고 전찬미. 자, 전찬미 선수와 송나영 선수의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네.
두 선수 정말 대단한 경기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십오 분을 뛰게 된 우리 전찬미 송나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사실 이 연장전까지 오 분의 시간을 더 뛰었기 때문에 특히 전찬미 선수는 앞서서 그 사 강전도 치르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십오 분을 뛰었다는 얘기예요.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예, 예선전 십 분.
대단하군요.
예, 맞습니다.
사 대 영으로 레드코너 전찬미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전찬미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야,
전찬미 선수가 초대 챔피언에 오릅니다.
공격을 많이 한 우리 전찬미 선수가 승리를 했군요.
네. 아, 정말 이 전찬미 선수의 그 투지 그리고 실력, 아, 입증이 된, 아, 그런 대회가.